어, 자. 잘 먹겠습니다. 안 됐어? 한 번 더? 어, 드셔도 돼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요? 아, 고맙습니다. 누나는 늘 이뻐요. 저를 행복하게 해주는 말, 음, 아니, 뭐 행복하게 해주는 말보다 어떤 생각을 하냐면 그냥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그냥 그런 말을 하면서 많이 위안 삼아요. 네, 또 만나요.
처음이세요? 잘, 잘 마셨어요. 잘 오셨어요. 감사해요. 어, 어떠, 어쩌다가 저희를 좋아하셨나요? 네, 아, 저 노래 평생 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 또 봐요.
안녕하세요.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음, 안녕.
어, 그러면은 약간 사, 저의, 저의 사심이 담긴 걸로 약간 제, 어, 제사엘모. 그렇지만, 그러니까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아, 알, 지. 고맙습니다. 대박 알죠? 제가 누나한테 누나가 써준 손편지 읽었다고 말씀드린 적 있죠? 근데 제가 그 편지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볼 때도 그렇고 진짜 긍정적이고 좋은 기운이 저한테 오는 것 같아요. 지금도 뭔가 조금 누나랑 통하면서 좀 긍정적인 기운이 좀 저한테 도는 것 같아요. <laughs> 아닙니다. 아, 부끄럽네요. 파이팅 해야 돼요.
아니, 아니, 네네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아, 이거 봐라.
다 매진이더라고요. 음, 오늘 거 내일 거 다 매진이더라고요. 제이미랑 보니까. 마지막에서 못 올리는 게 나 이런 거 있다. 되게 부럽지? 아, 이거 우리 하나씩 나눠갖고 가지고 왔어요. 뭐예요? 어? 엘사, 엘사. 제가 이거 하나 갖고 싶어요. 어? 너무 귀여운데?
이거 약간 어울리는 거
오늘 콘서트야? 건이랑 어울리는 거 뭐예요?
왜 이렇게 다들 많아?
어, 초록색, 노란색?
저 말랑이 말랑이 말랑이.
아니, 말랑이. 어, 말랑이. 오케이. 말랑이. 어, 뭐 갖고 가지? 어, 이거 뭐야? 인생은 제일 말랑이기 때문에 이상한 거. 나 이걸로 전 다 좋아요. 가위바위보. 어, 샤브샤브 샤브샤브. 보내주세요. 와. 한강공원 가는 길. 맛있지?
저의 사심이 담긴 걸로 약간 제, 어, 제사엘모. 제사엘모가 된 거예요? 그냥 오늘만 한 거 아니에요? 진짜 고마워요.
생일 축하해, 민욱아. 민욱아, 내일 행복한 하루 보내. 맛있는 거 많이 먹고 내일. 민욱아, 생일 축하하고 행복하고 건강하고 내일도 최고로 좋은 하루 보내.
사랑합니다.